머리 자르고 있어요. 네. 전용 미용사래요. 작년 구월에 한국 갔을 때 미용실에서 자르고 온 머리를 여지껏 갖고 있었어요. 근데 긴 게 좀 더 좋은데 조금 뭉쳐있는 데가 있어서 이렇게 칼질로 막 해요. 우리 딸 헤어드레서는 저렇게 어, 레이저로 이렇게 해줘요. 음, 저 슥슥슥 소리 들리죠? 네. 아, 기대하십시오. 잘 완전히 trimming을 잘해요. trimming을 하나하나. 머리숱이 정말 적기 때문에 얼마 없거든요. 근데 trimming을 잘한대. 소리, 소리 들어보세요. 슥슥슥 하는 소리. 아이, 저 손 좀 보세요.
여기 지날 거예요.
네, 그리, 그쪽으로 갈 거예요?
네.
네, 그럼 잠깐만. <laughs> 그 소리가 재밌어. 숱은 없지만 머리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 의미에서 더 세련돼 보인대.
더 세련돼.
확실히 그래요. 드라이를 하면요, 머리가 아주 volume up이, 어, 네.
너무 매끈하면은 돈, 옛날 뭐 옛날 첼시런 세련.
어, 볼륨이, 음, 볼륨이 없대요. 그래서 옛날에 그 오스트리아에 유학할 때, 바이올린 음악할 때, 어, 어, 그 음악가 학생들이 특히 새까맣고 머리 숱이 많거든요.
그걸 질감 처리고.
근데 그 애들이 줄 서서 기다리면서 얘가, 어? 그 머리 잘라주기를 기다리고, 그 외국 사람들도, 그리고 미국에 와서도 많은 우리 멋쟁이 부인들이, 예, 한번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아, 그거 딸기 오빠가 산 거예요.
잘라주면요, volume up이 되니까 처음에는 머리숱을 다 쳐버린 줄 알았는데 머리가 살아있어요.
이게 이제 겉머리 남았죠?
예, 겉머리 남아서.
겉머리가?
예, 머리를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아, 네, 고마워요. 예, 스프레이로, 네, 하는 그 저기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 머리에다 해라니까 얼굴에다 하고 있어. <laughs> 자, 켰어.
머리가 숱이 없어가지고.
음, 머리카락이 진짜 없어. 여기서는 이, 이 카메라는 아예 머리 다 자르고 있, 아, 뭐, 머리가 있는 것 같지가 않아. 빗으로 다 전부 머리카락이 숱이 하나도 없으니까.
애기들 머리처럼 아직 숱이 없어요. 그리고 부드러워요, 되게. 자를 것도 없는데도 저렇게 정성을 다해서 해주니까, 아, 시간이 없는 날은 내가 또 미안하고 그래서 머리를 안 맡기고 내가 막 잘라버렸는데, 가끔 한번 이런 시간이 되면 애들 아침에 꼬맹이들, 저 하일이만 잘랐구나.
여기 우리 집 식구들 다 내가 자른
음, 다, 어, 쟤네 애기 아빠 또 할아버지는 내가 자르지만은 내 머리 그냥 어느새 잘라. 오늘 기회가 딱 됐네. 몸도 그동안 조금 힘들었고 그랬는데 그거 조금씩 갈라낸 게 그냥 거의 다 잘라버린 것 같은데 volume up 되는, 된다는 그 의미로 <laughs> 지금 놔두는 거야. 이제 겨울이나 자를 것 같으네. 지금 이거 자르고 나면 완전히 고급스러운 마담 스타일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아무튼 드라이하면 음, volume up이 돼가지고 예뻐요. 예쁘기는. 하나하나 지금 사이사이를 다,
하도 머릿속에 머리 한 가닥이 다 중요해가지고.
다 중요해가지고 <laughs> 한 가닥 한 가닥 지금 물을 빠, 뿌렸는데 벌써 말라가지고 volume up이 되네. 지금 드라이한 것처럼 손으로 드라이가 다 되어버렸네. <laughs> 머리숱이 없는 데다가 여기 안에가 좀 교통사고 났을 때 그 비어있는 게 많이 났지 않냐? 음, 음, 교통사고 났을 때 그쪽은 훤히 비었었는데 지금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다른 무슨 어떤 방법을 취한 게 없고, 그 뭐야 아쿠아포라는 그 회사 약간 소금기 있는 그런 샴푸인데 그게 믿을만해서 그것만 한두 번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샤워하고 그걸 온몸으로 하고 그게 내 샤워 끝이고 내 머리 관리 끝인데, 그래도 칠십인데 머리는 나쁘지 않지 않냐? 머리 결이 숱이 없어서 그렇지.
근데 어, 어떻게 이렇게 없어도 이렇게 없어.
Thank you. 음, 진짜 없어도 진짜 없어.
간을.
가늘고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핀트가 못 맞. 네. 예. 머리숱도 가늘고 핀트도 안 맞. 그래. 네. 할아버지가 밖에서 애들하고 지금 놀아주고 계시는 바람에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봐. 머리 한번 샥샥샥샥. 샥샥샥. 이렇게. 영상 찍기가 쉽지 않았는데 오늘은 찍어지네요.
아주 그냥 하나하나 세세하게 자르고 있어요. 또 다듬고 또 해보고.
그 꼬리 때문에 그래.
머리 꼬리, 그 뒤에 꼬리가 있어요. <laughs> 응, 그거, 그러니까 그거 다듬어 주라고 뒤에 예, 제비꼬리가 있거든요.
다른 건 요구 안 해도 그거를 요구.
근데 우리 큰아들이 제비꼬리가 있고 또 누가
창희 오빠.
창이, 창이도 제비, 제비추리가 있지.
음, 나는 휘영도리가 있어요.
너는? <laughs>
근데 신기하게 우리 애기들이 아무도 없어.
응, 또 신기하다.
어, 아무도 없어.
그, 그 지, 집안, 응.
그거 할 때 힘.
완전히 짧게, 짧게 잘라져 버렸어요.
전체적인, 전체적인 게 예뻐야지요.
<laughs> 전체적인 게 예뻐야 되지만, 기, 그래도 긴 게 괜찮지 않을까 하는데 봄이 됐으니까 자르긴 잘라야죠.
전체적인 거.
뭐. 할 수 없지. 방금 그 길이를 위해서는 또 여섯 달이 또 지나야 됩니다. <laughs> 예, 일단은 이쁘게 잘 잘라졌어요. 네, 아직도 또 계속 칼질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더, 어, 더 짧아져요.
꼬리. 꼬리.
계속.
꼬리 때문에 그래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또 잘라야 돼.
아니야, 균형 맞추는 게 아니라 꼬리만 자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어, 알았어요. 아이고.
그 꼬리, 살아.
사, 살아있는 꼬리, 그 꼬리, 예, 제비, 제비추리 꼬리.
그것 때문에 지금.
네, 그 제비추리 때문에 계속 붙잡고 <laughs> 있다는데요. 할 수 없죠 뭐. 짧아졌어요. 아주 짧아졌어요. 아, 옆모습 다시 조금. 응. 옆모습도 이게 더 이쁘다고 계속 자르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야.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아주 자, 짧아져 버렸어요. 짧은 머리 다시 시작이 됐어요. 봄이니까 산뜻하게. 좀 길어서 이제 묶어지기까지 했는데 이제 묶는 것은 또 바이바이네. 아이고. 다 했답니다. 예. 만세. 뒤에서는 완벽, 앞에서도 완벽. 네. 잘했어요. 이따가 이제 다 끝나고 머리 이제 보여주겠습니다. 네. 예. 애들이 이제 들어오네요. <laughs> 우리 애들이 지금 들어, 들어와서 어디로 또 갔어? 그거 다 먹었어? 하엘이? 우와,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큰 거를 다 먹을 수 있어? 어? 할아버지 들어오고. 하, 하담이는?
얘도 하나씩 하나씩 먹고 또 반,
예.
다 먹었어? 뭐.
반 개 또 나눠 먹고 그랬어.
그랬어?
너무 많이 먹었는데.
브로콜리를?
아니, 그거 저거 단 거.
배가 부른가 봐, 쟤. 얘, 얘, 얘 배 만진다, 여보. 뭘 많이 먹었더니. <laughs> 안녕, 그래.
더, 더, 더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더 달라고.
빠이. 빠이, 빠이. 어이, 쟤 배 좀 봐.
그거 달어.
그리고, 어, 지, 지 배를 막 만지고 있는데.
단 거야, 단 거.
어. 자, 다 했습니다. 우리도 바이. 할머니도 바이. 다 했어요. 할머니 예뻐요. 네.